이 녀석. 오, 여기 너 이리 와. 아, <laughs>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 레고입니다. 오늘도 존나 그, 그 와꾸예요. 그 와꾸. 오지게 생겼죠 오늘도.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십삼 등 십이 등을 목전에 앞에 두고 있고, 좀 제가 신지드로 푸시를 하려고 했는데 초반 주도권 때문에 약간 우리 팀이 좀 아무래도 더 못하게 잡히다 보니까 제가 좀 캐리를 해야 되는 rating의 입장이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럼블로 뽑... 아! 뭐야 이건. 잠깐만, 펜티온이 솔로 킬을 당한다고? 선 넘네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고 조금 먹어야 돼. 앞으로 나가서 견제 한번? 삼 렙? 아, 씨. 딜교각을 아예 안 주네. 이 녀석. 건방지게, 씨. 냐. 냐, 이 녀석. 와, 이걸 풀평을 칠 거라고 생각하고. 뭐야, 누누가 땄어? 음, 그렇지. 훌륭하다, 누누야. 이거 다이브 킬 한번 볼만한 것 같은데? 상대가 사 렙을 찍으면서 회복은 좀 하겠지만. 이 녀석. 쓸까? 아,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써야 됐었나? 간다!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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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먹여! 이 녀석. 이 녀석. 에, 얘들아, 얘들아. 뒤야, 뒤! 오! Help! Help! 호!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가가가가가. 눈덩이 없어? 이 녀석. 우치. 오! 이거지. 빨리 밀자, 빨리 밀자. 집 한번 찍어주고. top라인 좋죠? 텔포 쓰면 이거 캐리각이다. 이거 이거 밤수로 갈게요. 존나 다행이고요. 어?
전화데이트 보토.
어이가 어이가 없네.
오늘도 역시 윙크를 보기 위해.
잠깐만. 아이고, 감사합니다. 되게 이 녀석. 그렇지. 잡아주고. top라인 좋죠? 먹으러 가고. 팍시. 여기까지만 존나 때려주고. 릴리아 온다.
뭐, 에? 야, 야, 저기요? 야, 야, 뭐야, 씨발! 어? 이게 로밍인가? 이게 일본의 로밍인가? 야, 쌌다! 와! 야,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돼? 난 이런 로밍 처음 받아봐. 아니, 이게, 이게 되는 거였어? 개쩐다, 근데. 대단한 새끼네, 저거. 이제 보니까. 아, 안 맞아. 맞으면 수면 걸려가지고 조심 좀 해야 되고요. 아, 뭐해. 죽겠냐고. 야, 이거 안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하는 게 좋아 보여. 역시! 역시! 음, 믿고 있었어, 우리 팀. 두둥탁. 버스를 잘 탄다고? 오 킬 영 데스로 K를 찌바르고 있는데, 일본 K한테 그냥 관광지 관광시켜주고 있는데, 뭘 버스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어, 엉덩이 존나 때리고 싶네. 진짜 소리 하고 있어. 이 녀석. 음. 그렇지, 그렇지. 그거 이거지. 실력으로 찍으면 되지, 일 등. 음, 맞지, 맞지. 굳이 뭐 버스 탈 필요 없어. 쏘자! 애쉬궁! 삐! 아니 이걸, 어, 야, 이게 맞아? 이 녀석. 이야야, 빗나가 버리고. 내가 먹을래. 막타? 난 무조건 평타로 먹어. 기다렸다가 지금! 아씨! 누누 잡아먹기 지린다. 레고님 마스크 끼면 잘생겼나요? 저 존, 진짜 하관 가리면 진짜 존나 존잘남이죠, 진짜. 저 진짜 보여드려요, 진짜? 기다려보세요. 저 하관 가리면 진짜 한 세 배 잘생겨져요. 어때요? 약간 차은우 같진 않아. 야, 쌌다! 와! 두둥탁. 음... 이게 안 죽어? 죽었지. 파뎀. <laughs> 아이고, 애기 유진짱님 공부해야 돼요? 아, 저런. 말씀만 하세요. 바로 강퇴해드림. 어이구, 저런. 이거는 궁 아낄게요, 그냥. 지금 써야겠다. 호이. 레전더리. 빵. 빵. 빵 셔틀. 하하. 내가 좀 일진이라. 정규 시즌엔 잘 잡히죠. 지금보다 세네 배는 빨리 잡혀요. 그래도 뭐 이십 분 넘게 걸리겠지만.
이거 이용해서 누누랑 누누랑 판, 팬티온 이용해서 고! 와, 야! 냐. 기모찌. 오케이. 와, 지렸다리. 그렇지. 깔끔하고. <clears throat> 또 날려? 애쉬, 제국 애쉬 궁쿨 실화냐? 왜 이렇게 빨라, 궁쿨이? 대머리. 에, 뭔가 맞출 것 같아. 와, 씨발, 또 맞췄어. 잡아도 되나? 이 녀석. 오, 아니, 편집. 이건 잘라요. <clears throat> 자살 럼블 한 번 한 걸로 그 편집 좀요. 나대고 있네, 씨. 세뇌됐나? 계속 보다 보니까 미남으로 보이네. <laughs> 참. 뭐 그러실 수도 있죠. 그건 세뇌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하, 허허, 후후. 야, 뭐야? 맞아? 이게 맞네? 냐, 이 녀석. 오, 여기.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이 자식. 보내줘. 어, 뭐야. 이 차 타워가 있어서 이거 못 깨네? 야, 야 뭐야. 아, 여기다 텔타. <laughs> 개아래. 아. 이 녀석. 이 녀석. 지렸다리. 와, 나 존나 세, 진짜. 아니, 진짜 말이 되냐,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섹시하냐, 레고야? 아, 진짜. 아, 진짜 그만 좋아해라. 진짜. 어? 이걸 참아? 아이고, 리온의 몇시 형님. 왜요?
멋있다.
멋있어요? 사귀고 싶어? 안 돼, 안 돼. 아, 저 남자는 곤란해요, 진짜. 제 정체성이 진짜 그 용납 못해. 웬만하면 받아주고 싶은데 저도 돈 많은 사람이 좋거든요. 어쩔 수 없네요. 나대고 있네, 씨. 궁쿨이요? 궁쿨 이십팔 초, 이십팔 점 오. 진짜 빠르다, 근데 궁쿨. 나이스. 박아주고 궁 끝나겠죠? 요 타이밍에 이렇게! 이 녀석. 헐. 소면 여기 여기 이야. 기모찌째. 오케이. <laughs> 어땠어? 아, 럼블 점수 푸시 달다. 좀 등수 확인 좀 해볼게요. 럼블.
지리게 이겼어. 점수 이십육 포인트 올라서 몇 점이야 이러면? 오백오십오? 오오오 맞췄네. 몇 등이죠? 십삼! 아, 십삼 등이네. 오케이, 십삼 등까지 찍었네요. 다음 큐 이기고 연승 좀 하면 십 등권 안으로 들어가겠다.